이데일리 스타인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에스엔엘에서 크루로 활동하고 있는 김아영이라고 합니다. 네, 설 당일에 한 하루 이틀 정도 쉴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는 네, 촬영을 할 것 같습니다.
연휴 때 그럼 가족들이랑 보낼 시간은 조금 있으신 거네요.
네, 그럴 것 같아요. 제작진 쪽에서 연락을 주셔서 오디션을 보고 들어가게 됐습니다. 비슷한 부분도 있고 조금 다른 부분도 있는 것 같은데, 일단 저는 그 친구보다 말이 조금 더 많고요. 음식점에서까지 이렇게 에어팟을 꽂고 있지는 않고, 그런데 또 어떤 부분에서는 좀 뭔가 집중하거나 뭔가 이렇게 빠져 있으면 다른데 남 시선을 의식을 못하는 부분은 조금 비슷한 부분이 또 있는 것 같아요. 기자님의 요구사항은 저를 지치게 만듭니다. 참고한 인물은 없고 대본을 받았을 때 첫 대사가 이모티콘이었어요. 맑은 눈을 하고 있고 입을 이렇게 하고 있는 이모티콘이 있어서 제가 피디님께 이게 맞냐고 했더니 맞다고, 이 사람의 목소리나 아니면 행동은 어떨까, 표정은 어떨까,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인물인 것 같아요. 아직까지는 엄청 시렵다라고 느낀 적은 없는데, 뭔가 일을 할 때는 제가 막 이거를 이렇게 치면서 키보드를 치면서 이 모니터를 봐요. 그때 이제 조금 눈에서 눈물이 고인 적은 있는데 아직까지 눈이 막 시렵다거나 아프다거나 이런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기자님께서 저한테 인터뷰 요청을 해주신 이런 부분이나 제가 그동안 즐겨보던 곳 아니면 알고 있던 어떤 그런 매거진에서 연락이 올 때, 그럴 때 이 사람들이 지금 나를 안다고? 이분들이 나를 안다고? 이렇게 느껴서 그럴 때 이제 조금 신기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요즘은 진짜 그냥 쉬는 것 같고, 에스엔엘을 이런 촬영이 아니더라도 사실 잠을 잘 깨는 편이고 잠을 푹 자지 못하는 편인데, 요즘은 너무 피곤하니까 한번 자면 꿀잠을 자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은 시간이 나면 체력을 이렇게 잘 보충하려고 하는 편입니다. 그 최근에 왓챠에서 나의 직장 상사는 코미디언이라는 그 웹드라마 십 부작이 있어요. 그걸 봤는데 나이 든 어떤 코미디언이 그 코미디언 생활을 하면서 벌어지는 어떤 일들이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보면서 그분의 어떤 디테일한 감정 표현에 되게 재미를 느껴서 여러분들도 시간이 되시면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또 있어요. 더글로리 뭐 다 보셨, 다 보셨겠지만 릭앤모티라고, 그거는 애니메이션인데 되게 뭔가 상상을 되게 많이 할 수 있게 해준 그 애니메이션이라서 그것도 킬링 타임으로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.
하지만 뭐니 뭐니 해도 쿠팡플레이에 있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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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날 연휴에는 무조건 에스엔엘을 연휴에 이제 구 화까지 나가니까 구 부작을 몰아서 보시면 정말 헤어나오실 수 없을 겁니다.
<laughs>
이천이십삼 년에는 좀 다양한 경험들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이 에스엔엘이란 작품을 제가 들어가면서 여태껏 느껴보지 못한 감정과 현장을 경험하게 됐거든요. 그러면서 느끼는 바가 정말 너무 커요. 그래서 이곳에 있으면서 되게 벅차기도 하고 그 압도감도 엄청 크기도 하고 제가 느껴보지 못한 감정을 느끼게 해준 공간이라서 앞으로도 뭔가 내가 아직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것들을 많이 경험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여러분들이 저를 시청해주셔야 조회수가 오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